걸린 거야?
응.
씨, 전기차야? 존나 좋 그냥 기가 막히네. 개 좋네, 개 좋아. 다 좋기는. 근데 뭐
얘는 4천만 원 넘겠네.
그래봤자 지가 스포티지지 뭐.
생각보다 넓은데?
오, 뒷자리가 엄청 편해.
나도 충분한데.
응.
와, 오, USB도 있어.
USB O
이건 뭐야?
수납 공간, 옷걸이도 있고.
오, 아, 옷걸이야 이게? 파노라마 선루프.
하이그로시가 손자국이 너무 많이 남아. 졸라 남아. 나중에 보면 여기도 장난 아니고.
이게 사륜인가요?
하이브리드는 사륜이 없어요.
아,
걸린 거야?
응.
씨, 전기차야? 존나 좋 그냥 기가 막히네. 개 좋네, 개 좋아. 다 좋기는. 근데 뭐
얘는 4천만 원 넘겠네.
그래봤자 지가 스포티지지 뭐.
아니, 느낌상으로는 투싼 NX4보다 넓은 것 같아.
느낌은 넓어 보여. 응, 진짜로.
뒤에가 진짜 넓은 것 같아. 지금 뒤도 더 등받이도 더 되는 거 아닌가?
지훈이 형 거 타봤을 때 이 정도 느낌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맞아. 오, <laughs> 무릎 여유 공간이 너무 많아.
응, 무릎 여유 공간이.
엄청 넓어. 아, 아니 이렇게 해도 넓어.
응.
아니 이렇게 해도 여유가 많아.
승차감이 딱딱하다 그렇게 얘기가 좀 많거든.
아니, 난 너무 좋은 것 같아.
너무 좋은 것 같아. 나도 응, 응, 응,
너무 무르지가 않아서 휘청거리지가 않고 딱딱한 느낌은 아니야. 단단한 느낌은 나는데
어,
이 쇼버가 뭐 승차감을 고려해서 만든다고 너무 무르게 만들면 이 굉장히 휘청거린다고 이럴 때.
응, 응,
얘는 뭐 이렇게 크게 좌우로 롤링이 이렇게 타는 것 같진 않은데 저렇게 그 각이 있는 요철을 지날 때도 텅텅 떨어지는 느낌은 나는데 이때 너무 부드러우면 대부분 이제 탑승자들이 멀미를 해.
응,
운전자는 몰라도.
응, 응.
근데 지금 3세대나 4세대 카니발 타시는 분들이 다는 아니겠지. 근데 대다수가 그 승차감에 대한 불만이 이제 아이들이 뒤에 타고 와이프가 탔을 때 멀미를 많이 한다고.
그렇지.
이 요 정도만 단단해줘도, 그러니까 이런 요철 지날 때 좀 둔탁한 느낌이 불편할 수는 있겠지만 그런 이제 출렁거림은 없지.
음. 음. 나도 그 K8 탈 때랑 걔는 K8은 나는 사실 되게 딱딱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
나도.
근데 그거랑 비교했을 때는 상당히 좋아.
K8은 그 아주 작은 방지턱을 지날 때 트렁크에 있는 물건이 다 튈 정도로 딱딱하더라고.
음.
글쎄, 요즘 최근에 하이브리드는 좋은 거야? 난
80km 구간 이동식 단속 구간.
하이브리드를 YF 소나타 때 타보고 안 타봐서.
지금 타고 있잖아.
아, 이건 잠깐 타는 거니까.
음.
YF는 한동안 탔는데 걔는 그냥 밟고 다니면 똑같이 연비 안 좋더라고.
맞아. 근데 지금 거는 확실히 좋아. 내가 타봤을 때, 야, 이거는 그냥 가솔린을 생각할 수가 없을 정도로.
음.
차 조용하지, 연비 좋지. 차값이 일반 차량보다는 조금 비싸도 이게 사실 유지비에서 어,
아, 그럼 주행거리 많은 사람은 무조건, 그러니까 지금 디젤의 연비와 그 기름값과 이런 걸 고려했을 때 이 하이브리드 연비면 휘발유가 좀 더 비싸도 이게 당연히 유리하지.
그치. 그래서 나도 왜 가솔린 사는 사람들은 왜 하이브리드를 생각을 안 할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요즘 그래도 사실 그 하이브리드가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잖아.
음. 아, 이건 그럴 수밖에 없지. 약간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그냥 가솔린 아니면 디젤 뭐 이 안에서 선택을 하는 게 대부분일 거고. 좋네. 충분하네. 이 정도면. 이 차를 사는 목적이 뭐 달리려고 사는 것도 아니고
응.
뭐 두 가족이나 네 가족이나 네 가족이 타기에도 충분히 넓으니까.
내 가족이 타기에 진짜 괜찮지. 너무 괜찮지. 그리고 2열도 그렇게 좁지가 않아. 넓어.
아, 저 정도면은 카시트 큰 거 놓고도 애들 태웠을 때 전혀 좁지 않을 것 같아.
내가 사이벡스 그거 두 개 해봤거든?
음,
야, 남더라, 남아. 그리고 뒷자리에 요즘 저거 폴딩 되면은 차박도 할 수 있고.
음.
요즘 차박이, 응.
저거 눕히면 평탄화가 되나?
완전 평탄화는 안 되는데 약간 뒤쪽이 2열 쪽이 조금 뜬다라나?
어,
그렇게 되더라고.
뭐 매트 깔면 되지.
그치. 차박 다니면서 그런 거 완전 편한 거 찾으려면 호텔 가야지.
그럼 집에 있어야지 뭘. 이게 진짜 딱 노면 소음 말고는 엔진 소리나 뭐 이런 게 전혀 없이
들리는 게 없지.
조금 진짜 거짓말 조금 못하면은 전기차 소음이랑 비슷하네.
4인 가족이 어디 놀러 다닐 때 너무 좋을 것 같아.
충분하다고 봐.
응.
이 HUD가 없네.
어, 맞아. 이 차 HUD가 없어.
이 차가 지금 풀옵션이라며.
풀옵션이지. 모든 스포티지에는 HUD가 없어.
그럼 선택도 못하고, 왜 없을까?
그치.
이게 뭐 아무리 이렇게 모니터의 배열과 이런 위치나 배치가 좋아도 운전자가 이제 정면을 보면서 시야를 이렇게 다른 데로 돌리지 않고 확인할 수 있는 정보가 뭐 엄청 많은데
응. 대시보드의 각도 때문인가 카니발처럼?
전혀 그렇지 않아. 이게 대시보드는 이렇게 생겼어도 그 안에서 이제 비춰주는 그 모듈이 됐든 뭐 셋업이 됐든 그거의 각도만 이렇게 조절해 주면 뭐 유리에 비춰주는 게 어렵진 않을 텐데.
응. 그리고 나는 이거를 운전해보면서 조금 불편했던 거. 주차하면서 후진할 때 사이드 미러가 안 내려가.
IMS.
어.
나도 지금 아까 전에 서었을 때 해봤는데 그게 없더라. 차가 어쨌든 뭐 크든 작던 SUV이기 때문에 뭐 시트 포지션도 높고 사이드미러 위치도 높고 이제 저 각도상 그 측방 도로 노면까지 확인하기는 어려운데 이렇게 봐야 되니까.
응. 응. 대시보드가 그리고 지금 SUV 치고 진짜 많이 내려오지 않았냐?
낮아.
어.
그 4세대 카니발처럼 2006년인가 그 뉴 스포티지도 탔었고 스포티지 R, QL 다 탔었는데 그 카니발이 3세대에서 4세대 갈 때 이 대시보드 낮아진 것처럼 얘도 굉장히 낮아져서 키 작은 사람도 이거 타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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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야가 탁 트이더라고. 그리고 야, SUV가 진짜 이렇게 낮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아, 대시보드는 엄청 낮아.
응.
이게 이 계기판과 이 내비게이션 이런 시스템이 이제 분리형으로 되면서 이제 여기에 위치를 하니까 대시보드가 좀 내려오지 않았을까.
응. 응.
이게 예전처럼 계기판이 안에 들어가 있고 그 계기판이 잘 보이게끔 뭐 후드 역할을 하는 것도 있어야 되고 하다 보면 당연히 또 높아질 수밖에 없고.
그치. 응. 응. 아, 확실히 차에 대해서 좀 아는 전문가가 이렇게 또 설명을 해주니까 일반인들은 그런 생각까지 못할 거 아니야.
그런 말 그냥 그런 말 하지 마. 돌 맞으니까. SUV는 디젤이다. 이런 그 고정관념을 가질 필요가 없네 이제.
그치, 이제 그러네. 네 말 들어보니까 SUV 타는 사람 원래는 야, SUV 디젤이지 이랬는데 요즘 사실 추세가 가솔린 쪽으로도 많이 몰리고 있고.
그러니까 기존에도 가솔린을 출고하는 이제 비율이 옛날에 비하면 많이 높아졌지만 옛날 산타페 DM이나 이 시절만 해도 가솔린은 거의 없었어.
그치.
뭐 어쨌든 SUV를 타는 사람들은 그 차 한 대로 이제 뭐 데일리 카도 쓰고 출퇴근도 하고 가족도 타야 되고 뭐 짐도 실어야 되고 하다 보니 SUV를 타는 건데, 그러면 거기서 가솔린을 타게 되면 그런 효율이 완전히 많이 떨어지니까 디젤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거였는데, 오히려 디젤보다도 더 연비가 잘 나오고 조용하고 이 디젤을 살 이유가 없네.
그렇지. 앞으로는 이제 뭐 사실 전기차 시대가 열렸지만 뭐 하이브리드를 계속 관심이 있어 하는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지 않을까.
이 정도 조용하고 뭐 SUV를 활용할 수 있는 모든 건 똑같은데 조용하고 연비가 더 좋아. 이거 안 살 이유가 없지.
그치.
Something escapes you. Watches that chase you behind you. Run for your life.
Kia, movement that inspires.